아홉 시에 장이 시작해서 육 분 만에, 육 분 만에 상한가를 달성을 한 모습이죠. 와이투솔루션, 와이투솔루션도 변동성 라인, 이 레드 라인을 돌파하면서 신호가 나왔습니다. 신호 나오고 나서 자, 완벽하게 넘어간 시점에 진입을 했다고 칠게요. 그리고 여기까지. 그러면 대략 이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었고, 자, 아홉 시에 시작을 해서 아홉 시 구 분, 아홉 시 삼십 분, 대략 이십 분 삼십 분 만에 이십이 퍼센트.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바쁘신 직장인 분들이나 하루 종일 차트만 볼 수 없는 분들, 아니면 나이가 좀 있으신 어르신 분들도 딱 하루에 한 시간 정도만 투자를 하시면 분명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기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요새 국장 탈출은 지능순이다 라는 말이 있죠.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텐데 저는 사실 국장 복귀는 지능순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국장이 변동성도 심하고 뭐 액면 분할이네, 세력 장난질이네 해서 개미들 등쳐먹고 머리 아프게 하고는 있는데요. 그럼에도 분명하게 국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들은 또 꾸준히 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아이엠에프 시절 때 모두가 다 돈을 못 벌었을까요? 누군가는 아이엠에프라는 경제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엄청난 돈을 벌었습니다. 뭐 예를 들면 론스타 같은 기업이 있겠죠. 요새 또 장이 좋아지고 있는 추세고 하기 때문에 오늘은 단타로 딱 하루에 한 시간만 투자를 해서 거의 백 퍼센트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정말 귀중한 저만의 필살 매매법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레드라인 삼 분봉 단타입니다. 제가 검증을 해본 바로는 상승 초반에 신호가 포착이 되기 때문에 너무 고점에 잡혀서 먹을 게 별로 없는 그런 상황도 없고요. 이 신호가 잡힌 종목은 반드시 당일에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줍니다. 자, 매수 조건은 오늘도 여러분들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게끔 심플하게 만들어서 가져왔습니다. 레드라인이 뜬 종목을 찾는데 이거는 필수는 아닙니다. 필수는 아니고 신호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무조건 필수적인 건 아니고요. 그 다음 검은색 화살표가 뜬 종목, 만약에 레드라인도 떴고 화살표도 떴다면 반드시 레드라인 위에서 화살표가 떠야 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레드라인 아래서 뜬 화살표 같은 경우는 이 레드라인의 저항을 받고 지금 다시 한번 횡보하는 모습을 이어가고 있죠. 이렇기 때문에 반드시 레드라인 위에서 뜬 화살표에 진입을 하셔야 됩니다. 이 캔들이 레드라인을 뚫어야 변동성이 터지는 시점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레드라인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 필수가 아니고 이 화살표만 있어도 진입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심플하죠. 자, 그럼 제가 이 기법으로 얼마의 수익률을 냈는지 몇 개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보시면 화살표가 여기서 떴죠. 레드라인은 없어도 이 화살표만 있어도 진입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화살표가 뜨자마자 제가 진입을 한 마크 내역이 보이시죠? 이게 buy, 제가 매수한 시점입니다. 자, 화살표가 뜨고 바로 여기서 진입을 해서 자, 여기서 셀 마크 보이시죠? 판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대략 이십 분 정도 걸렸고요. 수익률은 삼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도 보시면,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레드라인도 있고 화살표도 있죠. 자, 레드라인 위에서 화살표가 떴습니다. 이 캔들이 레드라인을 돌파하니까 주가가 어떻게 됩니까? 바로 상승을 해버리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매도를 했습니다. 수익률은 십팔 퍼센트 정도였고요. 자, 보시면 지금 여기 매도 타이밍이 굉장히 좋죠. 팔자마자 주가가 내려갑니다. 자, 일단 하나만 더 보여드리면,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레드라인을 돌파하고 신호가 뜬 이후에 주가는 쭉 올라갑니다. 그리고 신고가 찍고 내려올 때 여기서 판매를 했고요. 판매한 이후에 주가 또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주가 이렇게 내려가죠. 그래서 수익률은 이십이 퍼센트였습니다. 자, 그럼 총 수익률은 첫 번째 삼 퍼센트, 두 번째 십팔 퍼센트, 세 번째 이십이 퍼센트, 요걸 더하면 어, 사십삼 퍼센트가 되겠네요. 사십삼 퍼센트. 자, 보시는 것처럼 이번에도 제가 굉장히 고점에서 판매를 했고 판매 이후에는 주가가 흘러내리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 기법 자체가 리스크가 크지도 않고 성공률이 높기 때문에 이 기법으로 꾸준히 수익 내는 연습을 하시면서 여러 타이밍에 매도를 해보고 내가 판 이후에 어떻게 주가가 움직임을 가져가는지 지켜보시면서 공부하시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보다 높은 지점에서 팔고 수익률을 더 높이실 수 있을 겁니다. 매도 시점 이후까지 공유를 해드리게 되면 영상 자체도 굉장히 길어지고 실전에서 여러분들이 배우시는 게 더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사용해 보시면서 매도 타이밍을 잡아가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말씀드렸듯이 리스크가 거의 없는 기법이니까요. 자, 그러면 오늘 상승했던 종목들 차트를 보면서 신호가 떴을 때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상한가를 갔던 종목부터 볼게요. 자, 유진 테크놀로지. 유진 테크놀로지는 어떻죠? 자, 레드라인도 있고 화살표 신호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레드라인 위에서 화살표가 발생을 했죠. 신호가 나왔습니다. 신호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죠? 쭉 올라서 상한가를 달성한 모습입니다. 자, 보시면 아홉 시에 장이 시작해서 육 분 만에, 육 분 만에 상한가를 달성을 한 모습이죠. 육 분입니다. 육 분. 자, 그 다음 종목은 클리노믹스. 클리노믹스도 마찬가지로 오늘 여기서 레드라인 위에서 신호가 이렇게 발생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도 발생을 했죠. 뭐 여기서 들어가셔도 되고 여기서 들어가셔도 무방합니다. 자, 첫 번째 신호에서 진입을 했다고 했을 때 여기서 진입을 해서 대략 한 여기까지, 여기까지 간다고 치면 수익률은 십오 퍼센트, 거의 십육 퍼센트가 되겠죠. 자, 시간대도 보시면 아홉 시에 시작을 해서 아홉 시 오십일 분, 그러니까 거의 사십 분, 오십 분 만에 십오 퍼센트의 수익률이었죠. 자, 그 다음에 와이투솔루션, 와이투솔루션도 변동성 라인, 이 레드 라인을 돌파하면서 신호가 나왔습니다. 신호 나오고 나서 자, 완벽하게 넘어간 시점에 진입을 했다고 칠게요. 그리고 여기까지. 그러면 대략 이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었고, 자, 아홉 시에 시작을 해서 아홉 시 구 분, 아홉 시 삼십 분, 대략 이십 분, 삼십 분 만에 이십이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자, 그 다음에 동화기업. 자, 동화기업도 마찬가지로 자, 여기서 돌파할 때 말고 완벽하게 넘어가서 신호가 나왔을 때 진입했다고 칠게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이것도 이십오 퍼센트, 대략 한 이십육 퍼센트 정도 되겠죠. 자, 그러면 아홉 시에, 아홉 시 반에 시작을 해서 상한가까지 한 시 반, 대략 한 네 시간 정도, 네 시간 정도 동안 이십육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 맥널티, 이것도 보시면 자, 완벽하게 넘어간 시점에서 만약에 진입을 했다고 할게요. 여기서 진입을 해서 여기까지. 그러면 이십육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죠. 자, 두 시 십이 분 시작해서 여기까지 두 시 이십칠 분, 약 십 분 정도, 십 분 정도 만에 이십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 다음에 상승 종목으로 넘어가서 자, 포스코디엑스 신호 여기서 나왔죠. 자, 이 신호 여기서 포착이 됐고요. 레드라인, 이 변동성 라인 넘어섰습니다. 자, 보시면 넘어간 시점부터 들어갔다고 쳤을 때 여기까지 가면 이십팔 퍼센트 상한가죠, 거의. 자, 아홉 시에 시작을 해서 열 시 십팔 분, 대략 한 시간, 한 시간 이십 분 만에 이십팔 퍼센트. 자, 이런 거 제외를 하고 맥스트. 자, 맥스트 보시면 이것도 레드라인 위에서 신호가 포착이 됐고요. 자, 여기서부터 뭐 여기까지 갔다고 쳤을 때 십 퍼센트죠. 그러면 열한 시 십팔 분, 한 시 오십칠 분, 대략 두 시간 정도, 두 시간 정도 걸려서 십 퍼센트의 수익률. 그 다음에 코세스, 코세스도 마찬가지로 완벽하게 넘어간 시점에 들어갔다고 치고 자, 여기까지 가져가면 십구 퍼센트, 이십 퍼센트죠. 그러면 아홉 시 이십일 분에 시작이 돼서 열 시 반, 열 시 삼십삼 분입니다. 대략 한 시간 만에 이십 퍼센트 수익률. 그 다음에 아이에스티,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시작을 해서 자, 여기까지. 그러면 십팔 퍼센트, 십구 퍼센트죠. 열 시 삼십삼 분, 열두 시 삼십 분, 대략 두 시간 정도, 두 시간 정도 만에 십팔 퍼센트, 십구 퍼센트였고요. 자, 덕성우, 덕성우도 보시면 레드라인 돌파를 해줬고 돌파한 시점에 진입을 했다고 했을 때 가정을 하면 대략 한 여기까지 가면 이십이 점 팔칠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죠. 자, 아홉 시 삼 분에 시작을 해서 열 시 육 분, 한 시간 정도 만에 이십삼 퍼센트. 자, 이런 거는 제외를 하고 포스코엠텍, 포스코엠텍도 신호 나왔습니다. 레드라인 돌파했고요. 돌파한 시점에 진입을 해서 대략 여기까지 갔다고 치면 이십사 점 육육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죠. 자, 아홉 시 이십사 분, 열 시 이십사 분, 딱 한 시간 만에 이십사 퍼센트. 그 다음에 비씨엔씨, 비씨엔씨도 마찬가지로 자, 레드라인 넘은 지점에 들어가서 대략 여기까지 갔다고 치면 자, 십일 퍼센트, 아홉 시 삼 분, 열한 시 오십사 분, 대략 두세 시간 만에, 두세 시간 만에 십일 퍼센트였고요. 삼성중공업 이것도 보시면 레드라인 넘어서 이 지점에서 들어갔다고 하면 자, 여기까지 갔을 때 십오 퍼센트, 시간대는 아홉 시 이십사 분에 시작을 해서 한 시 반, 대략 이것도 두 시간 정도 만에 십오 퍼센트죠. 자, 에코프로머티도 대략 한 이쯤 시작했다고 치고 자, 여기까지만 간다고 했을 때도 팔 퍼센트, 아홉 시 오십칠 분, 열 시에 시작을 해서 네 시간 정도, 네 시간 정도 만에 팔 퍼센트의 수익률, 팔 퍼센트, 구 퍼센트죠. 자, 마지막으로 큐리언트, 큐리언트까지만 볼게요. 자, 보시면 뭐 이 지점에서 다 진입을 해도 되겠죠. 자, 마지막 신호에서 우리가 진입을 했다고 했을 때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가면 십 퍼센트죠. 시간대는 열한 시 이십사 분, 한 시 오십사 분, 요것도 대략 두 시간, 두 시간 정도 만에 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차트 검증까지 해봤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보신 것처럼 신호가 뜨면 무조건 당일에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신호에 맞춰서 잘만 들어가고 너무 크게 욕심내지 않고 꾸준히 수익 내는 연습을 한다 생각하고 하시면 충분히 오에서 십 퍼센트 꾸준하게 버실 수 있는 그런 기법입니다. 자, 여러분들 보면 이게 막 처음부터 단타로 어마어마하게 수익을 내야지, 아니면 지금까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난 거를 단타로 한 방에 다 메꿔야겠다, 이렇게 접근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신데 절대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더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하루에 오에서 십 퍼센트 꾸준히 수익을 낸다고 생각을 하시고 급하지 않게 차근차근 수익률을 높이는 연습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건 꼭 정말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신호와 레드라인 설정법 알려드릴 텐데, 자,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조건에 맞는 종목만 나오는 검색기 설정법도 알려드릴 텐데요. 근데 조건 검색식 설정법도 중요하지만 당장 내일 이 매매 기법을 활용을 해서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미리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도 계시겠죠. 내가 현재 지금 너무 마이너스고 너무 많이 물려있는 분들은 이 원금 회복, 원금 회복이 간절하실 텐데 다음날 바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종목을 미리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위 번호로 종목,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엄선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화살표 만드는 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른쪽 클릭하셔서 수식 관리자 들어가신 다음에 신호 검색에서 새로 만들기 눌러주시고 검색식명은 뭐 여러분들이 편하신 걸로 하셔도 되는데 저처럼 레드라인 삼 분봉 단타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자, 수식은 이렇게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종종 이제 수식에 오류가 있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보통 열의 아홉은 이 수식에서 알파벳이 틀렸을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틀린 게 없는지 잘 확인하셔가지고 잘 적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적어 주시고 지표 변수는 따로 입력할 필요는 없습니다. 해주시고 색상은 검은색으로 바꿔주신 다음에 수식 검증 작업 저장 하시면 이렇게 화살표까지 완성이 되고요. 이 빨간색 라인은 쉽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이 종목이 큐리언트잖아요. 요거를 종목명을 더블 클릭해 주시면 요런 창이 뜹니다. 요런 창이 뜨는데 자, 여기 지금 기준선 표시 여기에 체크가 안 되신 분들은 체크를 해주시고 자, 여기 기준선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 기준선으로 넘어오신 다음에 자, 여기 보이시면 여기 보이시면 고가 보이시죠? 고가에 이렇게 체크를 해줍니다. 체크를 해주고 색상은 빨간색, 빨간색, 포인트는 삼 포인트 이렇게 하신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면 이 레드 라인까지 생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차트 세팅은 끝이 났습니다. 아, 그리고 요 화살표 신호 두 개 어떻게 만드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던데 제가 지금 같은 수식을 두 개를 넣어 놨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가 되는 건데 요게 안 되시는 분들은 요 차트 설정 톱니바퀴 모양 요거 누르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신호 검색 화살표 겹치기가 있어요. 여기 아마 체크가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요거를 체크를 이렇게 해제해 주신 다음에 적용 확인 누르면 이렇게 화살표가 두 개가 됩니다. 하나만 하고 싶으시면은 수식 하나를 지우면 이렇게 하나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차트 세팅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승률 높은 매매 기법 알려드렸으니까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 대입해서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근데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 대입을 해봤는데 해당 조건에 충족하지 않거나 아니면 관심 종목이 딱히 없으신 분들이나 또 이 조건에 해당하는 새로운 종목을 찾고 싶으신 분들도 계시겠죠. 뭐 사실 하나하나 이 종목에 대입해서 보는 것도 일반인 분들에게는 쉽지 않을 수가 있고 조건에 맞는 새로운 종목을 찾기가 힘들 수도 있습니다. 자, 보통은 이렇게 신호가 나온 종목을 찾았다고 해도 가격이 어느 정도로 이렇게 높게 형성이 이미 돼 있어서 진입하기 어려운 지점에서 발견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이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게 검색식이죠. 검색식. 초보자분들도 조건 검색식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 말 그대로 실시간으로 신호가 잡힌 종목들을 뽑아내주는 기능이죠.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기법으로 수익 내는 연습을 좀 해보고 싶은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관심 종목에 하나하나 대입하기 힘들다거나 관심 종목들이 이 조건에 부합하지 않거나 새로운 종목을 찾기가 어려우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조건 검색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검색식을 유료로 판매를 한다면 정말 수백만 원어치의 값어치를 하는 그만큼 유용한 검색기인데, 물론 제가 돈을 받을 수는 없기 때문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인증해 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인증 방법은요, 간단합니다. 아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팔삼일 삼일삼칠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인증은 완료가 됩니다. 그럼 제가 하나하나 확인해서 검색식 설정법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피디에프 파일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핸드폰으로도 간편하게 보실 수가 있고요. 혹시나 이메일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아래 이메일 주소 같이 적어주시면 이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누구나 쉽게 설정하실 수 있도록 그림 하나하나 캡처를 해서 설명을 해놨기 때문에 나이가 좀 있으신 어르신 분들도 그림 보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쉽게 설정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요새 엠티에스 모바일로도 주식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나는 모바일에서 화살표 수식을 좀 사용하고 싶다, 차트 세팅을 모바일로 옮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문자에 남겨주시면 같이 모바일에서 설정하는 방법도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안 누르고 문자 보내지 마시고 꼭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